오늘은 무인매장 창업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섯 가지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우선은 사실 단골 손님이죠. 이거는 뭐 무인매장이 아니더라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무인매장에서는 단골 손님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좋은 고객 경험이 중요하죠. 좋은 고객 경험이라는 건 가격일 수도 있고 서비스 만족도, 아니면 누가 응대 태도, 유저 인터페이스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좋은 고객 경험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포함된 것 수도 있는데 또 빼서 얘기해보면 이용 편의성이 중요합니다. 편의성이라는 건 이제 얼마나 가까운 위치에 있느냐일 수도 있고, 우리가 만약에 사러 간다고 하면 버스 정류장 또는 지하철역에서 가까운지, 우리가 놀러 다니고 하는 데서 가깝게 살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이 이제 이용 편의성이 되겠죠. 이용 편의성 안에는 우리가 결제 같은 거 할 때 좀 편한지, 카드 결제 하려는데 뭐 넣고 또 인증하고 전화 인증하고 막 이래야 된다면 안 사겠죠. 이런 것들이 잘 버무려지면 단골 손님이 생기는데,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또 어, 다가 아니에요. 단골 손님이 생기려면 우리가 자동차를 생각해 보면 자주 바꾸는 사람은 뭐 일, 이 년 이 정도 되겠죠. 렌트카를 하든지 어떤 형태든지. 근데 오랫동안 타시는 분 십오 년, 이십 년 타잖아요. 그 단골의 의미는 없어요, 대부분. 생활에서 주기적으로 구매하는, 여기서 주기적이라는 거는 뭐 최소 일주일 아니면 한 달, 아니면 두 달, 이렇게 계속해서 사야 되는 상품들이 단골을 만드는 거죠. 무인매장 창업할 때 또 관리 편의성이 중요하잖아요. 사실 이제 무인매장을 <laughs> 할 때 맨날 아침에 가고 저녁에 가고 이런 매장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것도 무인매장이죠. 낮에는 응대는 안 하니까. 그런데 <laughs> 그렇게 계속 가고 신경 써야 되고 휴가도 못 가고 이럴 것 같으면 이게 무인매장입니까? 그래서 일주일에 뭐 두세 번 정도 가고, 가서 이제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업무가 끝나는 정도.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요 정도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편의점이라든지 카페 이런 거는 조금 관리 이슈가 좀 있다, 이런 걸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이 유통기한이 있다는 건 대단히 스트레스를 줍니다, 점주에게. 본사에서 이거를 그냥 돈을 안 받고 그냥 가져가 주면 고맙겠는데, 그렇지 않고 점주가 이거를 책임져야 된다면 그대로 로스가 되는 거죠. 그럼 손실이 되기 때문에 수익률 저하의 큰 원인이 되는 거고, 유통기한이 지난 상품을 팔았을 때 법적 책임 문제도 부각될 수 있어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있는 건 대단히 관리 이슈가 커져요, 아주. 유통기한이 없는 상품을 고르는 게 무인 매장에서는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마진율 대단히 중요하죠. 창업 비용이 뭐 일억이면 뭐 이 년 안에 회수하고, 그 다음에 수익 뭐 이 년 더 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생기고 이런 플랜이 있다면 거기에서 중요하게 작용하는 게 마진율이죠. 그래야지 마진율이 높아야 매출 어느 정도 나면 이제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마진율이 높으려면 사실은 두 가지가 충족해야 됩니다. 하나는 매출이 아주 높든가, 한 달 매출이 백억 정도 되는 뭐 매장이면 좋겠죠. 그럼 마진율 일 퍼센트라도 우리는 일억씩 버는 거죠. 일억씩 벌잖아요. 근데 그런 케이스는 없고, 그렇다면 적정 가격 또는 저렴한 가격에 소비자한테 공급하면서도 우리가 높은 마진율을 가질 수 있는 구조이면 좋겠죠. 그러려면 같은 제품이라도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업체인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 마진율 부분은 상당히 현미경을 가지고 들여다봐야 되는 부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도난이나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어요. 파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매장이었죠? 이런 부분 현금 넣는 자판기 이런 거, 이런 데 보면 아이들이 보통 중학생들이었는데 촉법소년들 벌 받기 쉽지 않으니까 그걸 깨부숴 가지고 현금을 훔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현금 자판기가 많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인형 이런 것도 깨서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도난이나 파손에 대한 어떤 이슈가 없는 게 좀 안정적이겠죠. 전담 스팟은 그런 원천적으로 좀 차단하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다섯 가지 요소를 다 살펴보면 저희 전담 스팟에서 운영하는 채널이라서 이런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담 스팟 무인 매장 창업이 가장 여기에 좀 부합하는 창업 아이템이 아닌가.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꼼꼼하게 저희가 말씀드리는 단골 손님을 만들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관리 편의성은 좋은지, 편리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상품 유통기한에 대한 이슈가 없는지, 그리고 마진율이 정말 높아서 우리가 적은 매출이라도 좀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도난이나 파손에 대해서 걱정 안 해도 되는지, 이런 걸 한번 비교해 보시면 답은 나와 있다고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